아주 정성스럽게 닦은 뒤에 서브를 이어갑니다. 홍동선 꽂힙니다. 서브 에이스!
와, 이게 뭔가요?
승부는 듀스로 갑니다.
올 시즌 첫 개인의 서브 득점을 이 중요한 순간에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한 경기 최다 득점 신기록입니다. 김영진 뒤로 홍동선 직선!
아, 네.
다시 매치 포인트.
오늘 홍동선 선수 활약 꾸준하면서 대단합니다.
예, 매치 포인트 홍동선.
네.
오!
와.
어, 지금 예, 사선심은 아웃, 삼선심은 터치아웃.
어, 터치아웃이에요.
주심의 최종 판정은 터치아웃 판정. 결국 스카이워커스 이제는 칠 연패에서 탈출합니다.
근데 KB손해보험이 육십칠 점 구 퍼센트예요.
네, 이 세트 시작. 블록아웃 만듭니다. 양희준의 득점.
잘 해낸 선수를 두 선수에서 빼기가 어렵거든요.
네, 속공으로 양희준.
아, 역시.
아, 이, 아, 삼, 이 세트 삼 석점을 낸 케이비인데,
안타면 황택의도 또 투입이 될 겁니다.
네, 속공으로 양희준!
아, 양희준!
양희준이 막습니다. 후인정 감독 이 순간 두 주먹 불 꺼지면서 가장 기뻐합니다.
이거는 가위바위보 싸움이에요.
예,
양희준이 완전히 이긴 겁니다. 여기서 뭐 망설임 없이 떴거든요.
그렇죠. 신승훈이 올렸고 한성정 스파이크 안쪽.
오, 신승훈 토스 잘해줬습니다.
네,
<laughs>
오늘 신승훈이 아주 신, 신이 났어요.
그러니까 신승훈 세터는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 없어요. 오늘 만약에 역전당해서 경기 지더라도 형들 때문에 진 거지 본인 탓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하지만 스파이크 블로킹!
아, 신승훈!
신승훈! 세터 신승훈이 막습니다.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장신 세터.
자, 신승훈 선수도 자, 세터로서 신장이 크고요. 지금 안테나 바깥쪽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지금의 위치 선정은 굉장히 잘한 거예요.
네, 그렇죠.
좋은 서브입니다. 임성재 리시브. 이심원 블로킹 잡아내는 김민재.
자, 김민재 선수가 지금 블로킹을 잡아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신인이 지금 블로킹, 시합을 잘 안 되는 선수가 들어가서 이 블로킹을 성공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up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서브는 조재영. 이심원의 리시브, 이심원이 때립니다. 블로킹 이번에도 김민재.
자, 또 막아냈습니다. 김민재 선수.
자, 연속 두 개 블로킹 성공시키는 신인 김민재.
자, 이번 시즌에 이 라운드 이 순, 일 라운드 일 순위로 들어온 선수인데.
박경민. 자, 블로킹 득점.
아, 이상현. 초반에 우리카드 블로킹이 살아나요.
예, 그 중심에 이상현이 있습니다. 사 대 일, 삼 세트 초반. 이상현 선수도 이번 시즌 신인입니다. 백토스 오른쪽 블로킹.
이상현.
어, 이상현 다시 한번 블로킹.
아, <laughs> 네. 이상현 선수가 이번 시즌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자원입니다.
그렇군요. 블로킹 바운드. 백토스 블로킹. 블로킹 득점.
야, 오늘 정말 이상현의 재발견이고요.
예.
아, 우리 카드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middle blocker가 있네요.
아, 이상현 선수.
아, 네.